지금 이 영상 스치듯 지나가려 하셨죠? 그런데 올해 뱀띠에게만 들어오는 특별한 흐름이 있습니다. 요즘 따라 마음이 왠지 예민해지고 사람 관계가 갑자기 복잡해지거나 잠깐의 선택이 크게 느껴지나요? 그렇다면 멈추세요. 이천이십육 년 뱀띠에게는 기회와 조심성이 동시에 작동하는 해입니다. 지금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두면 당신의 올해 흐름이 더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뱀띠에게 지혜를 실전에서 쓰게 되는 해입니다. 감각이 살아나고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해지며 불필요한 인연이 자연스레 정리됩니다. 당신의 선택 하나하나가 올해의 방향을 확실히 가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지난 경험이 큰 힘이 됩니다. 건강운이 좋아지고 숨겨진 기운이 회복되는 해. 가족 간 화해나 기쁜 소식이 따릅니다. 작은 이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재정 정리가 중요한 해입니다. 지출 관리만 잘하면 금전운은 좋아지는 흐름. 직장 내 역할이 바뀌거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인간관계에 조심이 필요한 시기. 말 한마디가 오해로 번질 수 있으니 부드럽고 여유 있는 표현이 길을 엽니다. 반면 금전운은 상승세에 진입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기회가 들어오지만 욕심 조절이 핵심입니다. 투자보다는 실속형 재테크가 유리합니다. 연애운은 진전이나 고민이 동시에 올 수 있어 감정 정리가 잘 되어야 합니다. 이천일 년생 학업운 취업운이 강력하게 상승합니다. 도전하는 만큼 성취가 빠릅니다. 새로운 인간관계가 열리며 당신을 성장시키는 인연이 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뱀띠는 지혜 있는 뱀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주변이 시끄러워도 당신의 판단은 여전히 정확합니다. 흐름만 잘 타면 올해는 지능과 감각이 빛나는 해가 됩니다. 당신의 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